오랜만에 대면으로 만나 동아리 활동을 합니다. 그런데 조금 이상합니다. 모두들 조용히 휴대폰만 보고 있습니다.
저희 동아리 회의 네 번째 회의를 시작했습니다.
음.
그래서 과잠바 디자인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지금 교실에 모였어요.
현실에선 조용하지만 가상 공간에선 각자의 아바타가 활발히 의견을 내고 있습니다.
어떤 아이디어를 낸 거예요, 지금?
저희 과 디콘이가 최강인 것을 보여주기 위해 슈퍼 디콘 약간 이렇게.
동아리 활동을 가상 공간에서 하고 있는 거죠.
저희 동아리 이름은 메타버스고요. 쓰리디를 이용해서 액세서리, 빌드를 어, 제작할 예정입니다.
옷 같은 것도 평상시에 못 입는 연예인들만 입을 것 같은 건데 그거를 대리만족으로.
어. 어. 음, 음.
초월 세상에서 학생들은 소통과 대리 만족을 합니다. 팬데믹 이후 모임 공간을 대체하고 있는 초월 세상.